할렐루야, 박천일 선교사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대신교회 성도님들께 인사드립니다. 성도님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늘 승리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교단 선교사 훈련원 원장 사역과 안식관 총괄 관리하며 안식관 관장 사역으로 섬기고 있습니다. 아울러서 선교사와 자녀들을 상담하며 케어하는 사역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열 가정 십팔 명을 훈련시키면서 시작했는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 네 가정 팔 명의 선교사들을 훈련하면서 총 사십오 가정 팔십오 명을 훈련했습니다. 훈련시키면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거룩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안식관 열두 개의 호실과 부대시설을 아내 이연의 선교사와 함께 관리하며 안식관 선교사들의 회복과 쉼을 위해 섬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. 저희 가정은 이 귀한 사역을 시작하면서 귀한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으로 선교사 훈련원과 안식관 선교사들을 훈련하며 섬기고 있습니다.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. 저희는 많이 부족합니다. 그렇기에 더욱더 기도하며 마음을 다해 섬기며 기성선교센터의 훈련원과 안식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이 사역에 우리 귀한 대신교회가 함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저의 사역의 비전과 계획입니다. 첫 번째는 기성선교센터의 선교사 훈련원과 안식관의 공동체들이 온전한 회복을 이루는 것입니다. 아울러서 선교사 상담과 디브리핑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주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선교사 자녀들을 위한 캠프와 그들을 케어하는 사역입니다.
마지막으로는 열방을 품은 선교사 중보 기도회가 십삼 년간 진행되고 있는데 더욱더 활성화가 되어서 선교사들이 열방을 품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기도회로 통하여 영적인 회복이 날마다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앞으로 이 센터 사역과 그리고 선교사들을 훈련하는 사역에 더욱더 열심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열방 향해 나아가리라.